<laughs> 잡아봐. 응, 엄마 이쪽으로 와서 편히 앉아서. 표정에 변화가 없어요. 어, 좋아요. 오, 오, 이거 잘했어요. 이거 잘했어요. 이것도 한 번만 잡아보면 안 될까? 이렇게 딱 잡아요. 이렇게 착. 어, 그렇지. 어우, 어, 싫어. 바닥에 앉혀보세요. <laughs> 한 번만 웃어줘. <laughs> 한 번만 웃으면 끝나요. 복사 붙여놓게 얼굴이 지금.
아, 물고기.
우와.
우와!
우와.
오늘 잡아봐.
옥돔 잡았어요, 옥돔.
우와.
우와.
아니야. <laughs> 에.
어우, 바다야.
안 돼요.
바다예요. 오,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오세요. 어? 웬 아저씨가 오래? 오세요. <laughs>
이거 예뻐요.
이거지?
네. 이거요.
찌.
이것도 예뻐요.
찌.
이것도 예쁜데.
밥은 안 먹어도 돼요. 좀 챙겨드릴까요? 아, 저거 뭐 이게? 아니면 한 공깃밥 하나만 추가해 주세요. 아, 그냥 드리거든요.
아. 아저씨, 우유 한 잔 드셨어요? <laughs> 왜 이렇게 기분 좋냐? 어? 어이? 어이?